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지킴이, 건강지킴이자 지킴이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잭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어, 오늘은 스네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그래서 어, 빅토리아는 물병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. 저는 바를 통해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빅토리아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?
Hello, I'm Victoria, and I'm a student in Korea, and I'm from America.
예, 반갑습니다. 빅토리아와 함께 오늘 같이 또 진행을 해볼게요. Can you move to here, Victoria? 자, 여러분들 바를 가지고 집에 바가 있다면 어, 연습하시기 좀 수월하실 거고, 바가 없어도 물병을 가지고 또 설명 드릴게요. 어깨 넓이로 일단은 서주세요. 바 앞에. 그게 처음 동작이고요. 그 다음에 바를 잡을 때는 스네치는 어깨보다 넓게 잡으셔야 돼요. 그래서 보면 보통 바에 라인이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안쪽을 잡거나 바깥쪽을 잡으시면 되고, 중지 정도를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안쪽 라인에 중지를 갖다 대는 걸로 해서 발을 좀 잡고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발을 잡은 상태에서 시선은 전방, 허리를 곧추 세운 상태로 스탠바이 합니다. 여기서 점프를 함과 동시에 발을 올려주는 거예요. 다시 다리를 두 다리를 모아서 어깨 넓이를 벌리고 스탠바이, 다시 원위치 자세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점프함과 동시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두 다리를 모아주는 이게 스네치입니다. 자, 빅토리아, are you ready? 빅토리아 하는 거 한번 보실게요. 물병을 집에 물병 많이 있죠? 어, 무게가 같은 물, 물병으로 가급적이면 사용하시기를 권고드리고, 스탠바이 자세는 can you show standby? 예, 물병을 드셔도 되고 바닥에 약간 대셔도 상관없어요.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점프함과 동시에 앉았다가 V자를 만든 상태에서 일어서면 이게 어, 물병 스네치인데, 보통 이제 어, 덤벨 스네치라고 하죠. 덤벨이 또 집에 없으니까 물병을 이용한 동작을 하는 거 있고요. Can you show one more time, please? 예, 한 번 더 보시겠어요? 점프함과 동시에 앉는 게 중요해요. 앉았다가 일어나는데 팔은 꾸준히 유지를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스네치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처음 하시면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고 팔이 구부러지는 거야, 피는 거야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어, 키워드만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, 점프하신과 동시에 두 다리를 넓게 벌리셔서 앉으셨다가 완전히 앉으시는 게 중요하고, 일어설 때 팔을 구부리거나 피지 마시고 그 상태로 유지해서 어, 일어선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거의 정확한 동작이 나올 거예요. 오늘은 스네치 어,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어, 집에서 이와 같은 동작을 통해서 한 서른 개 어, 정도 하시면 땀이 좀 날 수 있는 운동량이 되니까 집에서도 음악을 듣거나 어, 아니면 뭐 드라마를 보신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동작을 하시면서 어, 눈으로는 그런 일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신 운동이니까 집에서 꼭 한번 좀 해보시기를 권고드려요. 다음에 또 다른 동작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